짠, 반갑습니다. 생각하는 예술가 그러나입니다. 그아, 그아. 아, 자, 오늘도 별일 없는 하루를 보내시고 계십니까? 그러나도 이 가을이 지나가고 겨울이 오는 아침 햇살을 맞으면서 취미 활동을 하러 좀 나왔습니다. 아, 오늘 날씨가 참 좋습니다. 그래도 여기가, 어, 남해라고 좀 덜 춥습니다. <laughs> 좀 이쪽에 서울에나 뭐 이런데 한파가 와서 많이 춥다고 하던데 몸 잘 챙겨서, 어, 뭐 독감이나 코로나 요런 거 걸리지 않고 감기 요런 거, 어, 무사히 지나갈 수 있도록 몸 관리를 잘하고 좀 단도리를 잘해서 다니시면 좋겠습니다. 요즘에 참 이 독감이나 감기 걸리기 좋은 게 실내는 막 따뜻하고 실외는 춥고 그러니까 온도 차이가 많이 나서 사람들이 적응하고 뭐 방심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. 몸을 잘 챙겨서 아프지 않는 하루하루를 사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무리 생각해도 건강이 최고입니다. 어. 제가 그죠. 우리 뭐 감기나 걸리고 뭐 독감이나 걸렸으면은 이런 데 와서 제가 취미 활동으로 촬영을 하고, 어, 바닷가에 와서 쓰레기를 줍는 이런, 이런 시간을 보낼 수 있겠습니다. 오늘 한 번 더 왠지 또, 아, 감사한 마음이 드네요. 제가 아침부터 좀 골치 아픈 일이 있었는데, 아, 그게 아니어서, 어, 다행입니다. <laughs> 나왔으니까 제 취미 활동으로 쓰레기 좀 몇 개 줍고 시작하겠습니다. 야야야야야. 아이고 아이고. 물이 많이 차 올라와 있습니다. 어. 쓰레기는 그렇게 많진 않네요. 조금 있다, 조금. 조금 밀려와 있는데 또 돌아다니다 보면 또 쓰레기가 나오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나오면 죽고 <laughs> 안 나오면은 어, 말겠습니다. 무리하게 할 필요는 없으니까. 오케이. 자, 일단 한 개 주웠으니까 됐습니다. 음. 아, 역시 어, 나오니까 좋네요. 어, 아침에 막 황당한 일이 있어서 좀 기운이 좀, 기분이, 아, 뭐지, 이런 약간 처지는 느낌이었는데 나오니까 좋습니다. 그게 이제 사실이 아닌 걸 알게 돼서 다행이고, 뭐 심각한 일은 아닙니다. 서로 오해가 있어서. <laughs> 아, 이 가을은 끝나고 이제 겨울 햇살, 이제 십일월 말이고 이제 곧 십이월이 오지 않습니까? 원래도 다 지나갔습니다.
한 해를 돌아보는 시간을 좀 가져야겠네요. 시간은 많은데 돌아보진 않네. <laughs> 어, 저기 지금 배 지나가는 거 보이겠다. 약간 좀 그렇게 크진 않네. 멸치배 가기도 하고. 그리고 요즘에 그죠, 어, 막 김장철이고 막 김장한다고 막 다들 힘-, 힘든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굴도 막 나오더라고요. 어, 벌써 나와서 제가 아시는 분이 굴 먹고 싶다고 해서 제가 주문해서 보내줬는데, 어, 저도 조만간 좀 사 먹어야겠습니다. 굴국이랑 굴전을 좀. 아, 통영 굴이 맛있습니다. 기회 되시면은 좀 사 드시면 좋고, 요즘에 택배가 좋으니까 그냥 주문하셔서 어, 택배로 시켜 먹어도 좋습니다. 저는 저기 강원수산이란 곳에서 주로 시켜 먹는데, 어, 꼭 거기 아니어도 그죠? 아시는데 주문하셔서 시켜 드시면 되지 않겠습니까? 아, 좋다. 근데 막 따뜻하다. 햇빛이 받고 있으니까 막, 아, 따끈따끈한데. 음. 아, 눈부셔. 아. <laughs> 야, 이, 지금 태양이 여기 있거든요. 제가 태양 딱 보고 딱 앉아 있는데, 와, 환상적이다. 막, 그, 반짝반짝하고, 그 윤슬, 어, 반짝반짝한 이 바다의 은하수를 보고 있으니까 마음이 표, 평안해지는군요. 약간 잔잔하, 저 멀리 쪽에는 잔잔하고 이쪽으로 다가올수록 빛이 강해지면서 역동적입니다. 막 움직임이 많아지고, 또 그 위에 배가 한 대 지나가고 있고, 와, 약간 그림 같은 느낌이다. 와, 이걸 간격을 한번 같이 볼까요? 음. 자, 할 만큼 했으니까, 어. 자, 봅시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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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요? 어. 보입니까? 좋죠? 약간 확대 좀 해볼까요? 지금 배 지나가는 게 안 보인다. 너무 밝아서. 어. 배가 저 지금 송조탑 밑을 지나가고 있는데 안 보이죠? 어. 약간, 어, 형태만 보이네, 밑쪽에. 어떻습니까? 통영의 아침은 오늘도 찬란합니다. 와, 태양 좋고, 어. 파도도 적당히 쳐주고, 이 바다 은하수를 바라보는 이 평화로운 시간 좋네요. 이런 현상을 윤슬이라 그러고, 아, 은하수, 은하수. 저는 그냥 바다 은하수라고 부르고 싶습니다.
아, 좋다. 그냥 이거 보고 그냥 가만히 좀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네요. 하늘은 그렇게 막 파랗진 않네. 약간 흐리긴 하네. 어, 어제도 좀 날씨가 조금 흐렸습니다. 막 비가 막 오다 말다 하, 하더라고요. 조금 겨울인데 습한 기운이 조금 느껴집니다. 추-, 그래도 춥진 않아서 다행입니다. 기온이, 어, 좀 포근해졌습니다. 통영도 좀 덜 춥죠, 아무래도. 아, 저기 또 배 지나간다. 좋네, 좋아. 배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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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호. 그렇지. 제가 이 맛에 바닷가 와서 쓰레기를 줍지 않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그러나, 어, 이 겨울이 오는 기운을 느끼면서 제 할 일, 쓰레기를 좀 줍고 오겠습니다. 자, 쓰레기는 제가 주울 만큼 다 주워왔습니다. 어, 오늘은 가득 채우지 못했습니다. <laughs> 제가 쓰레기를 한 봉지 채우지 못했다는 건, 여기 있는 요 일대 이 작은 해변에는, 어, 깨끗해졌다. <laughs> 저쪽에 막 쓰레기 스티로폼 부서진 조각들이 있긴 있는데, 어, 그건 줍기 힘들어서 제가 좀 줍기 힘드네요. 그래서 그냥 내버려 두고, 음, 오늘은 아, 이 정도만 하면 충분하다. 어, 주울 만큼 주웠다. 어, 더 줍지 않고, 어, 요만큼만 줍고 가려고 합니다. 어. 제가 쓰레기 봉투를 많이 채우지 않았다는 건 그만큼 여기가 쓰레, 여기에 쓰레기가 없다는 뜻이니까 어, 좋은 거지 않습니까? 요즘에 가끔 이제 가끔 아주, 어, 에스엔에스 올라오는 거 보면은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정확하게 또 아시아 어딘 것 같아요. 그 강이나 뭐 바닷가에 막 플라스틱이나 쓰레기 그런 거 막 치우는 영상들이 자주 종종 자, 자주 올라오더라고요. 음. 그거 볼 때마다, 어, 와, 기분 좋더라고요. 어, 쓰레기 있을 때랑 없을 때랑 그 느낌은 천, 천지 차이인 것 같습니다. 아, 근데 누군가 그죠? 어디 이제 어디가 되었든 뭐 산이 되었든 계곡이 되었든 바다가 되었든 근데 거기 갔을 때 깨끗하고 그죠? 어, 어, 쓰레기가 없는 그런 가-, 풍경을 보고 싶지 않겠습니까? 어디 갔는데 막 해안, 해안가에 쓰레기가 막 너무 많이 밀려와 있으면은 속상하지 않겠습니까? 저도 가끔 이제 다른 데 섬에 가서 아, 예쁜데, 예쁜 해변에 갔는데 막 쓰레기가 너무 많이 밀려와 있어. 그런 거 볼 때마다 아, 속상하거든요. 어. 이제 모든 걸 다 이제 할 수는 없겠지만, 어, 그냥 저는 뭐 제 할 도리로, 어, <laughs> 요만큼이라도 <laughs> 어, 하고 싶습니다. 그렇다고 이게 꼭 좋은 일도 아니고 그 자랑할 일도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냥, 어, 하고 싶은 사람이나, 어, 저처럼 이렇게 취미 활동으로, 어, 하시는 분이 있으면 좋고, 또 이제 뭐 누군가는 그죠, 깊-, 큰 뜻을 갖고, 어, 하는 사람도 있지 않겠습니까? 어, 있으면은 뭐 도와주고 그러면 좋지 않겠습니까? 요즘에 뭐 이 비치코밍이나 뭐 이런 게 또 뭐 유행하는 것 같더라고요. 어. 근데 다만 이제 뭐 유행으로 해서, 어, 하는 것도 좋지만 꾸준히 하면 더 좋고, 뭐 못하더라도 그죠. 어, 그냥 환경을 좀 생각하고, 어, 자연을 생각하는 마음을 가질 수만 있어도 참 좋지 않겠습니까? 어. 다, 누, 다 할 수는 없다. 어, 그렇다고 다 안 한다고 그 사람을 탓하거나 뭐라 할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. 음. 각자, 어, 할 수 있는 걸 하면서 자기의 인생에 충실하게 살면 좋지 않겠습니까? 음. 나쁜 일 하지 않고. 어. 바람이 살살 불고 딱 좋습니다. 딱 좋아. 어. 날씨가 포근하고 제 옷도 좀 따뜻하게 입고 있어서 그런지, 음, 아주 좋네요. 가만히 앉아서 멍을 좀 따고 싶습니다. 어, 파도소리 듣고, 음, 햇빛 받으면서. 아, 근데 햇빛 좀 그만, 그만 받고 싶은데, 어, 얼굴이 너무 많이 탔더라고요. <laughs> 어, 복구가 안 되네. <laughs> 까무잡잡해져 갖고 사람이. <laughs> 좋습니다. 그만 떠들고 이제, 어, 그만 돌아가겠습니다. 가서 제 볼일을 좀 봐야겠습니다. 뭐 특별한 일은 없는데, 어, 재고 정리를 좀 해야겠습니다. 주문할 거 좀 주문하고, 어, 물품 확인 좀 해야겠네요. 아, 가기 전에 좀 앉아서 어, 햇빛을 좀 맞고 가긴 가야겠습니다. 어, 기분이 좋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우리 구독자님 다들 어, 건강하고 어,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. 안녕하세요. 날씨 좋다.